아, 구글 네이버 그 오스트 로그인 구현. 아, 오스트. 아니, 적지 말자. 안 적어도 알지 뭐. 구글 네이버 오어스 투 로그인 구현. 먼저 구글 여기 꼼꼼히 화면 캡처했으니까 이거 따라보고 따라서, 네, 프로젝트 만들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 localhost 이거 서버에 배포한 다음에는 이 localhost 주소 여기 이 화면 찾아 들어와서 수정해야 되겠죠. 이거 아마 다음 다음 주쯤 아, 다음 다음 주쯤 서버에 배포도 할 텐데 그때 이거 수정하고 하는 거 다시 설명을 할게요. 서버에 배포, 오라클 클라우드에 한번 배포 대로 쭉 따라서 이렇게 하고 등록만 이렇게 귀찮지 구현은 이미 지난주에 한 구현에서 약간만 수정하면 되니까 간단한데, 아, 지난주 설명한 거에 그러니까 이 구글 오어스 투 로그인 구현이 자꾸 에러 나가지고 고생고생해서 원인을 찾았는데 이게 잘못됐었어. 지난주에 그 등록했던 스프링 그 Security 오어스 투 Client 그거 Maven dependency가 잘못됐어요. 어, 이거 해야 돼요. Spring Boot 오어스 투 Client를 등록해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그냥 Spring Security 오어스 투 Client 이렇게 등록해가지고 구글 지원 기능이 없는 라이브러리 구글 오어스 투로 해가지고 고생했어. 아무튼 원인은 지난 지난주 설명했던 강의 노트도 수정을 할 거예요. 아무튼 이거 해야 돼요. 지난주 강의 노트 틀렸나? 그래 그래. Boot 오어스 투 해야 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구글 client 아이디, 오어스 투 client 아이디, secret, client secret 위에서 등록하면서 발급받았던 거 고 user service 수정할 거 많지 않아요. User service 클래스에서 이 부분이 이 부분만 달라. 그러니까 이게 오어스 투 로그인이 성공, 구글 오어스 투 로그인이 성공한 다음에 요 OAuth authentication token, authentication이 로그인이란 얘기예요. 너, 너 누구냐? 너 누구냐를 인증하는 인, 너 누구냐 인증. 그게 전문 용어로 authentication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아이디 비번이 주요 수단이었고 요즘은 뭐 지문, 홍채, 얼굴 인식 이런 거 많이 사용하죠. 이런 것들이 다 너 누구냐? 너, 너 누구누구 맞아? 확인하는 거. 이게 authentication. 오어스투도 구글을 이용해서 너 누구냐 인증. 이게 오어스 투 authentication이고 인증 결과 발급된 전달된 토큰. 토큰 안에 간단한 사용자 정보가 들어있는데 뭐도 들어있냐면 이 오어스 투 로그인 아이디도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토큰에 GitHub 같은 경우는 아이디 속성으로 꺼내면 그 아이디가 꺼내지는데 구글 같은 경우는 sub 속성에서 꺼내야 아이디가 꺼내져요. provider가 GitHub이냐 구글이냐에 따라서 OAuth 아이디를 이렇게 좀 약간 다르게, 속성명만 다르지만 꺼내야 되고, 이 부분 수정됐고 아닌가? 음, 그것뿐이네. 그거 말고는 다른 거 없어요. 나머지는 뭐 GitHub auth 로그인 과정처럼 Spring Security가 다 해주니까 구현할 게 별로. 구글 로그인 버튼 요 유알엘을 요청하면 유알엘을 요청하면 Spring Security가 로그인 절차를 진행 진, 오, 구, Spring Security가 진행해 주, 아, 왜 이렇게 오타나. Spring Security가 진행해 주니까 우리가 뭐 별로 구현할 게 없는 거예요. 간단하고 실행하면 이렇게 되고 이거 누르면 이렇게 구글 계정 하면 이렇게 바로 로그인 하라. 아니, 회원 가입하라. 회원 가입 지난주에 했죠. Auth 로그인 경우에도 회원으로 등록은 돼야지. 회원이어야 이게 쇼핑몰이면 주문도 할 수 있고 에스엔에스면 글도 쓸 수 있고 회원만 할 수 있으니까. 단지 비번만 비밀번호만 이 사이트에 등록 안 하는 거죠. 그렇지만 비번만 이 사이트에 등록 안 할 뿐, 그래서 아이디 비번 입력할 때 그 인증을 아이디 비번 인증을 구글이 해줄 뿐, 어쨌든 오어스투로 로그인한 사용자도 이 사이트에 회원가입은 똑같이 돼 있어야 돼요. 회원이어야 주문도 할 수 있고 글도 쓸 수 있고. 네이버, 네이버도 등록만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네이버 요 사이트 들어가서 이 메뉴에다 마우스 클릭하면 안 되고 마우스 갖다 대기만, 클릭하면 다른 화면으로 넘어가 버려요. 마우스 갖다 대기만 하면은 요 메뉴가 이렇게 쭉 내려오고 여기에서 네이버 로그인 에이피아이 고 이메일 정보만 등록하면 되고 회사 이름 입력 안 해도 되고.
어플리케이션 이름, 그다음에 이거 누르면 쭉 나오는데 여기서 내가 필요한 회원 정보, 네이버가 넘겨줄 회원 정보, 뭐 이름하고 이메일 주소만 넘겨주면 되죠. 뭐 한 뭐 여기 나, 연령대 이런 것도 있더라고. 근데 아마 연령대 체크해도 사용자가 비, 비, 연령대 비공개 했으면 어차피 안 넘어와요. 확실히 넘어온다는 것은 요거 두 개 정도죠. 그리고 이, 아마 이 이메일 주소도 사용자가 입력한 이메일 주소지 네이버 메일 주소는 또 아닐 거야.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회원가입 절차에서 너 네이버가 넘겨준 이름, 이건 구글이죠. 구글이 넘겨준 이름하고 구글이 넘겨준 이메일 주소 맞냐 보여주고 수정하게 해야지. 예를 들자면 어떤 에스엔에스 사이트 가입하면서 내가 옛날에 등록한 이메일 주소 그 등록했는데 그게 요즘은 안 쓰는 이메일 주소일 수 있죠. 예, 예를 들어 나, 나 내가 네이버 가입을 아주 아주 오래전에 했을 거야. 그때 등록한 이메일 주소는 지금 안 써요. 내가 만약에 네이버 개인, 개인정보 프로필에 이메일 주소 수정 안 했으면 그 옛날 안 쓰는 이메일 주소가 넘어오겠죠. 여기 이 화면에서, 회원가입 화면에서 수정해야 되는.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localhost 서버 배포한 다음에 수정해야 되겠지. 나중에 서버 배포 할 때 다시 설명대로 하고, 그리고 역시 client 아이디, client secret 메모해 두고 여기 보기 버튼 누르면 보여요. 지- 처음부터 보여주지 왜 이렇게 해놨나? <coughs> 아무튼 이것도 간단해. 아, 근데 네이버는 그 Spring Security에 네이버 OAuth 로그인에 대한 기본 정보가 등록이 안 되어 있어요. Spring Security에. 그 GitHub과 구글은 Spring Security 라이브러리에 이미 그 이런 기타 등등 기타 등등 개인- 기본 정보가 들어 있지만 네이버는 안 들어 있어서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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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록해 줘야 돼요. <coughs> 아무튼 이렇게 등록하기만 하면 되고, 자, 여기도 별로 수정할 거 많지 않지만 아까 구글보다는 조금 더 수정할 게 있는데, 첫째, 이, 이 부분이 그 이게 아까 OAuth 로그인 했을 때 전달되는 토큰, OAuth 로그인 성공했을 때 전달되는 네이버에서 전달해주는, 구글에서 전달해주는 그 토큰인데 여기에 사용자 정보가 들어있는데 사용자 정보를 지금 꺼내야 되면 꺼낸 사용자 정보 객체가 요 객체예요. map 객체예요.
사용자 정보 속성명, 값 이런 식으로 map 객체로 꺼내져요. 그런데 네이버만 좀 <coughs> 꺼내는 방법이 좀 다른데 뭐냐면 네이버 이거 이상하게 구현했어. 아무튼 이렇게 하면 그 provider, 이게 네이버인지 구글인지 GitHub인지 그 서비스 제공업체 이름이 문자열로 나와요. GitHub 아니면 네이버 아니면 구글이겠지. 우리는 그 딱 세 가지 구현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 토큰, auth가 이 토큰인데 토큰에서 get principal 한 다음에 get attribute 하면은 이 map 객체가 나와. 그래서 네이버하고 GitHub은 똑같아요. 이렇게 꺼내면 돼. 근데 네이버만 희한하게 왜, 이- 왜 이런 식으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map 객체 안에 또 map 객체가 들어 있어요. 그래서 provider가 네이버일 경우에는 이 attribute가 이 map 객 이게 map 객체인데 이 map 객체에서 또 한 번 response라는 키로 map 객체 안에 또 map 객체가 들어있고 그 키가 response예요. 그 response라는 키로 꺼내면 그제서야 사용자 정보가 들어있는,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택배 상자, map 객체를 상자로 갑시다. 그 상자 안에 여러 가지 사용자 정보가 들어있다고 해봐요. 상자를 두 번, 상자를 두 번 싼 거야. 첫 번째 꺼내지는 상자 안에 바로 사 용자 정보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map 객체, 이 map 객체에서 또 한 번 이 키로 한 번 더 꺼내면 또 두 번째 상자가 나오는데 이 두 번째 상자가 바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사용자 정보 객체예요. 쓸데없이 이상하게 귀찮게 이렇게 구현해 놨지. 네이버 auth 서비스 처음에 구현한 사람이 쓸데없이 경험이 없었던 모양이야. 옛날에 구현했겠죠, 아마. 십 년 전? 십 년 전 더 됐을 수도 있지. 그때 오스 투 여기에 대해서 좀 잘 몰랐나 봐. 처음 해보나 봐. 그래서 실수예요, 좀. 큰 실수는 아니고 사소한 성가신 구현 정도의 실수인데 아무튼 또 덕분에 귀찮게 네이버 때문에 한 번 더 꺼내느라고 꺼내는 방법을 method로 따로 구현했어요. GitHub하고 구글은 사용 방법이 똑같, 꺼내는 방법이 똑같으니까 method로 구현 안 하고 여기서 한 줄로 꺼냈었는데, 이렇게 한 줄로 꺼냈었는데 한 줄이 안 되죠, 이제. 네이버일 경우는 if문으로 한 번 더 구현해야 돼서 여기다가 그걸 그냥 지저분하게 넣느니 아예 method를 뺐어요. 그걸 호출해 가지고 사용자 정보 객체를 꺼내고 그 사용자 정보 객체에서 아이디라는 키로 꺼내면 이게 그 auth 아이디 아이디. 아까 구글은 속성명이 아이디가 아니라 서비라고 그랬죠. 네이버도 똑같이 아이디. 그러면 auth 아이디가 꺼내지고 그래서 provider auth 아이디 이렇게 open 아이디 만들 만드는 거. 오케이.
자, 여기서도 사용자 정보 객체 꺼낼 때 똑같이 이거 해서 꺼내. 다행히 사용자 이름, 이메일, 속성명은 뭐 네이버, 구글, GitHub 다 똑같아요. 이것도 속성명을 요렇게 안 했으면 좀 이상한 거지. <laughs> 요것만 수정됐고 말로 설명한 거 여기 적어놨고, 아, 여기 경로명 빠뜨려서 또 여기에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에 네이버 로그인 버튼 추가했고, 뭐 별로 뭐 추가된 거 없죠? 실행하면 GitHub 로그인, 구글 로그인, 네이버 로그인, 네이버 로그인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와서 동의하기 하면 네이버에서 넘겨준 사용자 정보 객체. 또 이것도 지금 네이버가 또 이상하게 구현했어. 이게 그 지금 네이버 오어스투 오어스투 로그인 하자마자 전달되는 사용자 정보 객체에 name 값을 여기다 출력하는 거거든. 보통 그 name 값은 사용자 정보의 이름이 아니고 보통은 그 계정명, 계정명이 출력돼요. 그 예를 들어 내 구글로 로그인했을 때는 계정명이 뭐 큐에이씨케이 삼삼칠이니까 그게 보이던가, 아니면 GitHub 같은 경우는 계정명이 따로 없고 어, 숫자예요. 그런 숫자 아이디 비슷한 숫자 계정 게, 로그인 아이 아니 계정 아이디 비슷한 게 보여요. 보통 오어스투 로그인 했을 때 전달되는 인증 계층의 인증 객체 토큰 에 name 값이 그런 거야. 꼭 이름은 아니고 뭐 계정 이름 혹은 아이디 이런 게 들어있어요. GitHub도 그렇고 구글도 그렇고. 그런데 이 이놈의 네이버는 name 속성 값도 map 객체야. map 객체 안에 여기에 아이디가 들어있어요. 이 이메일 주소, 이름. 그래서 name 값 출력했는데 사용자 정보 객체가 출력됐네. 사용자 정보 name 값에다가도 사용자 정보 객체를 넣어놨고, 아까 그 사용자 정보를 꺼내는 그 response에다가도, 아니, 사용자 정보 꺼내는 거 get attribute 하면 사용자 정보 객체가 꺼내져. 아니, 음 그쵸. get attribute 이게 여기까지가 auth.get principal. 이게 오어스투 로그인 했을 때 로그인하는 사용, 사용자 정보 객체가 사실은 여기에요. get principal. 그리고 이 get principal이라는 사용자 정보 객체가 있고 여기에 name도 있고 뭐 기본적인 게 아이디도 있고 그래요. name, id. 그런데 추가 정보가 get attribute에 추가 정보가 들어 있는 거죠.
그 추가 정보에 여기에 이메일이 들어있고 get principal의 attribute 속성이 바로 추가 정보고 get principal의 name 속성, 이게 이름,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이놈의 네이버는 get attribute로 꺼낸 것이 map 객체인데 그 map 객체 안에 또 한 번 더 꺼내야 진짜 사용자 정보 객체가 꺼내지고, 뿐만 아니라 get principal name 이것도 name이니까 문자열이어야지. 문자열이 아니고 이놈의 네이버는 문자열이 꺼내지는 게 아니라 또 사용자 정보 객체가 꺼내져. 아, 네이버 처음에 오어스 투 로그인 기능 구현한 사람이 오어스 투 구현 초보였던 거지. 여기도 name 값도 이상하게 좀 성가시게 구현해 놨어요. 근데 그렇게 한번 잘못 구현하면 그 나중에 그걸 정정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걸 갑자기 바꿔버리면 이미 어쨌든 성가시게 이렇게 구현해 놔서 이렇게 꺼내게 구현해 놨는데 바꿔버리면 이제 또 그걸 이미 네이버 오어스 투 로그인 구, 사용하도록 구현해 놓은 그런 많은 사람들이 다 또 따라서 다 수정해야지. 그래서 보통은 호환성 깨지는 수정을 하기가 힘들어요. 버그라면 모를까. 버그 패치, 뭐 호환성을 깨는 version up 하면서 호환성을 깨는 수정을 못해. 그래서 지금 몇 년 오래전에 이상하게 구현한 형태로 지금까지 쭉 유지가 되는 거지. 에이, 아무튼 그렇고, 아무튼 뭐 어렵지 않게 네이버 오어스 투도 성공했고, 자, 근데 화면이 마- 화면 모양이 마음에 안 들죠. 이 화면이 버튼이 너무 많아져서 화면 모양을 정리. 로그인 점 에이치티엠엘 서식 수정이에요. 서식 수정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좀 바, 바꿨는데 결국은 이런 모양으로 만들었어. 오어스 투 로그인 버튼은 좀 작게 해서 아래로 내리고 색깔과 아이콘으로 구별하면 뭐 직관적으로 빨리 니까 어, 버튼을 조금 작게 한 건 btn 말고 뒤에다가 small을 넣는데 이 small 서식이 이건 로그인 요, 요 파일 요 파일의 header 부분에 여기 있어요. 요 서식이 적용돼요. 그래서 .btn이면 패딩이 이거고 .btn small이면 패딩이 이거고, <coughs> 그래서 예를 들어서 .btn는 얘, 얘 요거죠, 요거죠. 얘는 .btn만 있죠. btn만 있으니까 이 로그인 버튼, 회원가입 버튼은 btn만 있으니까 요 패딩이 적용되고 btn도 있고 small도 있으면 btn도 있고 small도 있으면 적어놔.
요거 이렇게 있으면 이게 적용되고 비티엔도 있고 small도 있으면 여기다가는 공백 없이 점 바로 이렇게 연결해야 돼요. 여기 사이 공백 있으면 안 돼. btn 점 small 바로 공백 없이 이어져야 돼. 이게 적용돼요. 작아지고 색깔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또 마찬가지로 그냥 비티엔만 있으면 이 백그라운드 회색, 비티엔도 있고 blue도 있으면 비티엔도 있고 blue도 있으면 여기는 공백으로 구분하지만 여기는 점으로 바로 점으로 붙여야 된다는 거, 공백 없이. 그거 주의해야 돼요. 공백을 넣으면 완전히 의미가 달라져. 그러면 요 백그라운드가 정- 적용돼서 이게 파란색이죠. 그리고 요, 요 서식들은 common.css 파일에 들어있어요. 이 정도 서식은 아무리 backend 개발자도 이 정도 서식은 넣을 수 있어야 되겠지. 서식은 디자인하고 저 구현하고 할 수 있어야죠. 오케이. 뭐 양은 많지만 뭐 간단간단한 면이죠. 그렇지. 아, 그리고 저 소스 코드 zip 압축해서 올려놨죠. 거기에 당연히 application.properties 파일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거 여러분의 클라이언트 아이디, 여러분의 client secret, 강의 자료의 소스 코드 그 수정해서 사용해야죠. 당연한 얘기고.